내가 너를 복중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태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구별하였고 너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내가 가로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을 인하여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날 너를 열방 만국 위에 세우고 너를 뽑으며 파괴하며 파멸하며 넘어뜨리며 건설하며 심게 하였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주에 이어 이번 주에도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신 이유에 대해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지난주에는 말라기에 기록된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신 이유를 우리는 확인받았습니다. 말라기에 예언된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신 이유는 첫째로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 곧 마귀와 마귀의 세력을 마치 마른 풀처럼 태워서 멸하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했습니다. 둘째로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했습니다. 셋째로 심판과 구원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을 세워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대로 악인을 재와 같이 밟아버리는 심판자로 세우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말라기뿐만 아니라 모든 성경에 나타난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를 알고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누이 설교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지만은 구약의 이런 예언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기록이라고 예수님 스스로가 밝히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약 성경의 말씀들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하셨느냐 하면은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이다. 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다. 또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구약시대에 실제로 일어나는 사건들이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행하실 일들의 상징과 모형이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대하여 행하시는 모든 일은 어느 시대이든지 항상 말씀부터 하시고 그 말씀대로 행하셨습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먼저 말씀하셨다는 것은 세상이 우연하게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경륜과 주권 안에서 모든 일이 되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행하시기 전에 먼저 말씀하시는 원리를 따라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오시기 전 구약시대에 일어난 모든 사건들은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오신 이후에 일어날 일들의 모형이 되는 것입니다. 모형이란 실물을 본떠서 만든 것을 말합니다. 이처럼 구약시대의 사건들은 신약시대에 일어날 일들의 모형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인 구약시대는 모형이고 그리스도께서 오신 신약시대는 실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구약 성경을 가리켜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기 사용된 이 증거라는 말은 증언하다, 확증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라고 하신 의도는 구약 성경의 말씀 그대로 행하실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너희들이 구약 성경을 잘 읽어보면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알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사람의 생각을 섞어서 가르치는 것을 성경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29장 13절에 주께서 가라사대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나 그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우주 만물의 경영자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단 1분 후에 일어날 일도 알지 못하는 사람의 생각을 섞어서 가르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더 좋게 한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꾸는 것도 원치 않으시는 것이죠. 왜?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좋은 것은 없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사람의 생각을 섞어야 더 좋아질 수 있는 말씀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 여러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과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의 예언 가운데 이사야서 53장 6절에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께서는 이 예언대로 행하셨습니다. 이 예언뿐만 아니라 모든 예언들에 대해 말씀 그대로 행하셨습니다. 하나 더 살펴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우상 숭배하는 이스라엘의 멸망을 예언하셨습니다. 호세아 9장 17절에 저희가 듣지 아니함으로 내 하나님이 저희를 버리시리니 저희가 열국 가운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열국 가운데 유리하는 자란 살던 곳에서 피하여 도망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이 예언을 받아 예수님이 다시 한번 예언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1장 24절에 저희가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이 예언대로 유대인들은 나라를 잃고 1900년 긴 세월 동안 세계 각국으로 유리하며 수없이 죽임을 당했고 이방인들에게 밟히며 살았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예언들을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보라, 내가 오늘날 너를 열방 만국 위에 세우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서 선지자로 세워진 때는 예수님이 나시기 약 620년 전입니다. 그로부터 약 40년간 선지자로 유대 땅에서 활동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열방 만국 위에 세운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 당시 모든 나라의 통치자로 세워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레미야 선지자는 열방 만국 위에 세워질 실제 인물이 아니라 모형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모든 나라의 통치자로 세워질 분이 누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곧 하나님 한 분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10절에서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이 땅에 세우실 통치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더욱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너를 뽑으며 파괴하며 파멸하며 넘어뜨리며 건설하며 심게 하였느니라. 여기 나오는 너를 뽑으며 파괴하며 파멸하며 넘어뜨린다는 말들은 분명하게 열방 만국의 심판을 뜻하는 말들입니다. 그리고 건설하며 심게 한다는 말은 구원과 회복을 의미하는 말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세우시는 목적은 심판과 구원을 통해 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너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통치권을 주어서 심판과 구원을 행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뽑는다는 말은 뿌리채 뽑아 멸망시킨다는 뜻입니다. 파괴한다는 말은 파괴하고 무너뜨린다는 뜻입니다. 파멸한다는 말은 멸망시키고 죽음에 처한다는 뜻입니다. 또 넘어뜨린다는 말은 넘어뜨리고 파괴한다는 뜻입니다. 과연 만국을 대상으로 이런 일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 누구시겠습니까? 상천하지 하늘과 땅에 이런 권세와 능력을 가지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 곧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그러므로 이 예레미야 1장 10절의 말씀은 예레미야라는 선지자를 내세워 하나님 자신에 대한 예언을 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을 해석하고 들어가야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신 이유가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과 성경의 핵심 골자는 죄인에 대한 심판과 회개하고 돌아온 자의 구원입니다. 죄의 중심에는 하늘에서 하나님을 반역한 사단이 있고, 이 사단의 뒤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사람들이 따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선포하신 말씀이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돌이키면 죄를 용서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만일 돌이키지 않으면 뿌리채 뽑아 멸망시키고 파괴하며 무너뜨리고 멸망시키며 죽음에 처하게 하고 넘어뜨리며 파괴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경고이기에 앞서서 창조하신 최초의 인간에게 선포하신 불순종한 사람에 대한 형벌입니다. 창세기 2장 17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시니라. 이런 형벌 앞에서 우상 숭배에 빠져 부패하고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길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죄악의 길에서 돌이켜 여호와께 돌아오라고 선포하게 하신 것입니다. 죄악의 길에서 돌이켜 돌아오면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건설하며 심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건설한다는 말은 집을 짓는다는 것입니다. 이런 건설한다는 말을 사람에게 사용할 때는 사람을 세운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을 세운다는 말은 어떤 직책을 주어 세운다는 말과 같습니다. 사람을 세울 때는 이유와 목적이 있기 때문에 세우는 것입니다. 우리를 예수 믿게 하시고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신 것은 목적과 이유가 있기 때문에 부르신 것이고 그런 직책을 주어서 세우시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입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심게 하였다고 했습니다. 죄악된 세상에 예레미야 선지자를 심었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죄악된 세상에 그리스도를 심었다는 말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심은 이유는 심판과 회개를 선포하시려고 심었습니다. 예레미야 1장 14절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거민에게 임하리라. 재앙이 임한다는 것은 심판이 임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심판을 선포하실 뿐만 아니라 회개와 구원도 함께 선포하셨습니다. 예레미야 3장 12절에 너는 가서 북을 향하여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배역한 이스라엘아 돌아오라. 나의 노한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긍휼이 있는 자라. 노를 한없이 품지 아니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배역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배신한 이스라엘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두 절의 말씀은 분명하게 이 세상에 행하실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을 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두 가지 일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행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예레미야 23장 5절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행사하며 세상에서 공평과 정의를 행할 것이며 그의 날에 유다는 구원을 얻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거할 것이며 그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5절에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이 말씀은 성경에 많이 사용된 다윗의 가문을 통해 나타나실 예수 그리스도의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세상에서 공평과 정의를 행할 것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으로 심판해야 할 자가 세상에 존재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있기 때문에 공평과 정의가 필요한 것이죠. 뭐가? 공평하지 못하고 의롭지 못한 자가 있기 때문에 그 공정하지 않고 의롭지 않은 자에게 공평과 정의를 행한다는 것은 바로 그 죄를 드러내어 심판하시겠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반면에 6절에는 그날에 유다는 구원을 얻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거할 것이라는 것은 심판과 아울러 구원도 함께 준비하고 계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은 명백하게 심판과 구원이라는 두 축으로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른 구약 성경뿐만 아니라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과 심판을 분명하게 예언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신 심판과 구원의 사역이 다시 그리스도와 연합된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인은 한 몸입니다. 요한복음 15장 4절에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않으면 그러하리라. 또 고린도전서 12장 20절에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을 뜻하느냐고 묻는다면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한 몸을 이룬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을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라고 표현한 것은 그리스도인이 하는 일에 관해서 그리스도와 똑같은 목적과 사명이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의 실제의 태도나 모습은 어떻습니까? 구원만 받으면 된다는 식입니다. 축복만 받으면 된다는 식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신 이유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임한 하나님 말씀처럼 열방 만국 위에 세움을 입으시고 하나님을 배반한 자들을 뽑아내고 파괴하고 파멸하며 넘어뜨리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아멘.
또 반면에 세우며 심기 위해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만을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심판과 구원을 위해 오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성도들을 세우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아멘.
고린도 전서 4장 1절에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이처럼 예수님은 심판과 구원을 베푸시고 그리스도의 일을 대신할 일꾼을 세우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일이 심판과 구원이고 하나님의 비밀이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인을 통한 심판과 구원입니다. 곧 교회죠. 그리스도의 일꾼이 그리스도인인데 무슨 일을 하기 위해 세워졌습니까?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 한 몸을 이뤘는데 그리스도인이 어떤 일을 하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그리스도의 일인 심판과 구원에 관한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의 일인 심판과 구원에 관한 일을 하지 않고 있다면 그리스도와 한 몸을 이룬 것이 아니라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 5장 30절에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니라.
아멘.
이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내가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아멘.
뭐가 하나님의 비밀입니까? 그리스도와 십자가에서 죽으면 심판과 구원을 위한 그리스도인들이 세워진다는 것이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아멘.
사단은 아들만 죽이면 자기가 승리하는 줄 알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포도원의 비유가 바로 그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2장 7절에 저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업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8절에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어 던졌느니라.
비유에서 악한 농부들은 마귀와 마귀의 세력들의 상징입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만 죽이면 예수님께 주신 포도원, 바로 이 세상이 자기들 손아귀에 들어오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상속자인 아들을 죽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9절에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을 죽였는데, 농부들이 상속자 아들을 죽였는데, 곧 예수님을 죽였는데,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승천하셨다가 성령으로 다시 오십니다. 와서 농부들을 진멸하고 누구를 통해 진멸하겠습니까? 바로 그리스도인들을 통해 진멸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성령 받은 그리스도인인 곧 증인인 것입니다.
아멘.
사도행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증인입니다. 증인이란 죽음을 각오하고 마귀의 세력을 정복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아멘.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구원만 받으면 되는 것으로 복음이 변질되었습니다. 축복만 받으면 된다고 복음이 변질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심판과 구원을 통해 그리스도인을 세우시고 심으셔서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들을 담당하게 하셨는데 사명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인 우리들에게 사단에 대한 심판과 구원을 맡기셨는데 구원 한 가지만 붙들고 심판은 놓쳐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 한 가지만 붙잡게 한 그 자체도 마귀에게 또 속은 것입니다. 구원만 붙잡아서는 제대로 된 구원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구원이라는 것이 마귀의 손 아귀에서 빼내는 것이 구원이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1장 71절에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구원이라.
아멘.
그리스도인들이 당연히 멸해야 할 사단을 멸하지 못하게 된 것은 구원만 받으면 된다는 변질된 복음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신 이유는 사단을 심판하시고 죄인을 구원하셔서 그리스도와 똑같은 일을 행하는 그리스도인을 세우셔서 사단을 멸하고 더 많은 죄인을 구원하게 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아멘.
누가복음 9장 23절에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아멘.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자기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전쟁에 임하는 군사에게 필요한 자세입니다. 24절에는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아멘.
이런 예수님의 말씀이 있는데도 예수님께서 마치 구원만을 위해 오신 것처럼 말하는 것은 복음을 변질시키는 마귀의 앞잡이에 다름 아닌 것입니다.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얼마나 단호한 말씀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구원만 받으면 된다는 변질된 복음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아멘.
우리는 사단의 세력을 결박하여 보좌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발밑에 던져넣는 정복자 심판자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아멘.
그리스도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오늘날 너를 열방 만국 위에 세우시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마귀의 나라를 뽑으며 파멸하며 파괴하며 넘어뜨리는 심판자가 되게 하시고 또 건설하며 심게 하는 구원자가 되게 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예레미야 1장 10절에 보라, 내가 오늘날 너를 열방 만국 위에 세우고 너를 뽑으며 파괴하며 파멸하며 넘어뜨리며 건설하며 심게 하였느니라. 여러분, 그리스도께서는 죄인이었던 우리를 심판자와 구원자로 세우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우리는 구원만 받으면 된다는 변질된 복음을 단호히 거절하고 권능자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그 권세 있는 이름을 가진 정복자요 심판자요 구원자로서 복되고도 충성스러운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